아침 만나. 내가 네 자녀를 구원할 것임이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용사의 포로도 빼앗을 것이요 강포자의 빼앗은 것도 건져낼 것이니 이는 내가 너를 대적하는 자를 대적하고 네 자녀를 구원할 것임이라. 이사야 사십구 장 이십오 절 말씀. 청년은 사단이 특별히 공격하는 대상이다. 말세의 징조 가운데 하나는 자녀들이 부모에게 불순종하는 것이다. 부모의 권위에 대한 반역의 죄는 오늘날 세상에 있는 범죄와 불행의 원인이다. 우리가 향하는 어느 곳이든지 싸움은 끊임없이 계속된다. 수많은 청년들이 압도적인 악의 조류에 휩쓸려 들어간다. 열렬한 그리스도인 심령 속에서는 어떻게 성경과 그리스도교를 가르치고 있는 나라에서 영혼의 원수가 청년들 위에 이렇게도 강하게 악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 라고 하는 의문이 생긴다. 이유는 명백하다. 부모가 그 엄숙한 책임을 게을리하고 있기 때문이다. 밭을 돌보지 않은 채 버려둔다면 틀림없이 해로운 잡초들이 생길 것이다. 이런 일이 자녀들에게도 생긴다. 마음밭이 경작되지 않는다면 사단은 우리의 분노와 원한과 이기심과 교만의 씨앗을 뿌리며 그런 씨앗들을 속히 자라서 부모들은 수확 때에 비통한 열매를 거둘 것이다. 그들은 너무 늦게서야 그들의 무서운 잘못을 알게 된다.